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하시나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개폐기가 부러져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보통 남자들이 고치는데요. 저희 남편이 할 줄 모른대요. 그래서 그냥 제가 해주려고요. 개폐기 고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. 파이프를 자른 다음에 요즘은 잘 나와서 이렇게 연결 소켓이 있어요. 연결 소켓을 꽂고 앞쪽에서 개폐기를 올렸다 내렸다 하기 때문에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피스를 박아주면 됩니다. 앞서 계속 말씀드리듯이 저희 시설은 노후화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자주 개폐기가 부러지기도 하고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. 네. 그 다음에 들어서 파이프를 꽂아주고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피스를 한 번 더 박아주면 끝이 납니다. 어렵지 않아요?
괜찮은 건지 혹시 내 생각에
자기야, 정리라도 해.
응, 고마워.
힘겹진 않은지.